안녕, 환희들 나 환희무물의 제이슨.
나는 건인무물의 건이야.
저희가 오늘 할 건요, 여기 여기 영, 여기 베이를 보시면 저하고 건희님이 전부 다 개조를 해놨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오늘 시간은 이 개조만 한 다음에 다음에는 이 개조된 베이로 배틀하자! 라는 배, 그, 그 컨텐츠입니다. 일단 각자 네 개씩 고를 수 있고, 하, 가위바위보로 해서 고르죠. 제가 이거 들고 있을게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한 개 고르세요, 일단.
저는 음 갓발키리.
건희님의 선택. 가빨, 아, 보여주시죠. 갓발키리.
새나 없는 곳이 바로 천국이구나.
됐습니다.
응.
네?
예, 잠시만요.
아, 레이어 하나, 그 다음에 디스크 하나, 드라이버 하나 고르는 거네요. 전 레이어는, 어, 뭐하지? 레이어는 빅, 아, 갓발키리니까,
제가 갓발키리 뺏어왔죠.
어, 어떡하죠?
바꿀래요, 그러면?
아니요. 어, 저 발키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요. 저, 그렇다지만, 블레, 아니, K 사탕 가도록 할게요. 네, 디스크 고르세요.
음, 전 디스크는 무거우면서도 중심을 잘 잡아주는
자,
이거 뭐 이거 뭐라 했더라?
그거, 그거 중심 못 잡아요.
아, 못 잡아요?
중심 잡기로는, 네, 그게 짱입니다. 그래비티.
그래비티.
오, 그래비티. 갓발키리에다 그래비티? 꽤 좋긴 좋은 조합입니다, 여러분. 그래비티도, 저는 일단 요거에다가, 왜냐면 저는 어택이기 때문에, 요거에다가, 아, 저 어택을 하는 게 아니다.
소화기는 인터폰 바로 밑에. 비상시에 출입문 수동
요거를, 프리엄을 분리해가지고, 여기에다가 껴도록 하겠습니다. 촉.
어? 저건 뭐지?
됐습니다.
저 여기 저는 잭 드라이버로 하겠습니다.
이제 드라이버 마지막. 아, 제게 드라이버.
아, 저 웨이트로 하겠습니다.
아, 네, 웨이트.
웨이트.
이제 저, 이제 제가 드라이버 고를 차례입니다. 저는 뭐 고를까요? 여기에 딱 맞는 드라이버.
아, 저 다시 골라도 되나요?
안 됩니다. 저는 이걸 고르도록 하죠.
아, 내가 골랐는데.
됐습니다. 저는 K 사탄 몰리기 있고 모르겠고, 모르겠고. 다 모릅니다.
저는 갓발키리 그래비티 웨이트.
전 다 모르니까 그거 댓글로 좀 써주세요, 그거. 어, 몰라요.
저는 알아요.
네, 그럼 여기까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개 고르기로 했죠? 깜빡했네. 이번에 저 먼저 고를게요.
네.
레이어는,
그냥 우리 한 번 다 고릅시다. 시간이 너무 많이 지체되는 것 같아요.
그냥, 드레인 퍼프닐, 아차. 이거 고르려고 했죠?
네. 네, 그렇다고 할게요.
어, 여기에다가, 넘어져도 기능을 잡게. 네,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드레인 파프닐, 투, 아, 투 글레이브, 루프. 다 외웠죠, 이거는? 네, 제 예상에 여기 아주 좋은 조합으로 알고 있습니다. 나 올리시죠.
저는 음, 질리언 제우스.
질리언 제우스,
음, 공격도 하나 있어야겠죠?
식스 브이,
식스, 아니죠. 한국말로 하면 다르죠.
식스 볼티스.
식스 브이엔 볼틱스. 음, 그 다음에,
뭐야, 왜 홀드가 여기 있어?
음, 리부트.
리버스트. 그럼 저도 또 하나를 고르도록 하죠.
네, 리부트예요. 리부트.
리버스트예요. 아, 리부스트 맞구나.
아, 그래?
여러분, 그럼 저도 일단 하나 또 고를게요. 이번엔 저 공격적인 베이. 빅토리 발키리. 어디 보자. 한 곳에만 조심히 가게. 이거에다가 공격적인 드라이브. 저 뭐 고르죠? 아니요, 이거 말고요. 아, 뭐 고르지? 진짜?
빨리 좀 해주십시오. 좋을 것 같네요.
제노 에스칼리버. 지금 몇 분 됐습니까, 이거? 어, 오 분.
오 분이요.
제노 에스칼리버.
몰라요?
여기에다가 여기 글레이브걸요? 아닌가? 댓글로 써주세요.
사이클 어때요?
잭 드라이버.
여기 부탁해요.
네, 제 예상대로 됐네요.
음, 유나이트.
하자. 어, 빅토리, 불, 어, 그, 보라색 빅토리 발키리, 빨강색 부스.
유나이트 발키리.
위기의 순간 네가 가르쳐줬던 게
유나이트.
아니야, 이거 원래 유나이트 발키리 우리가 지어낸 거야. 어, 임팩트. 저도 마지막 하나 베이 고르도록 하죠.
잠시만요.
그건 칭찬이야?
저 그러면, 블레이드 라그나로크. 잠시만요.
오늘의
코스.
우리 이 배속으로 합시다, 좀.
이걸로 하겠습니다.
예, 여기요.
전 네 개 다 골랐고요.
음, 저는, 음, 빅토리 발키리,
어, 빅토리 발키리,
둘째, 연기 속에서 대피할 때는
트리플,
트리플.
젖은 벗옷으로 입과
어, 둘 다 파란색이죠? 그다음에 베리업을 고를 것 같은데.
잭.
대피해요.
잭 드라이버. 저 이거 들어주실래요? 여러분, 제가, 제가 왜 이걸, 일단은 이거의 특징을 알려드릴게요. 왜냐면 매그넘도 마찬가지 더블 임팩트가 가능한 여기 뾰족한 부분이 있죠? 하지만 여긴 더 뾰족하죠? 여기서 하나, 둘 하면 또 여기 맞춰집니다. 그리고 여기 뒤에도 맞춰지고요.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뒤에 공격하고 앞 공격하고 잭 드라이버가 쉐이크 슛을 하면서 엄청난 연타를 지르겠고요. 그 다음에 이걸 왜 정했냐면 이 크라이스타탄의 바퀴하고 이 네, 이 여덟 개하고 이, 이 뾰족한 부분하고 이 바퀴를 맞추면 바퀴가 좀 더 세질 것 같고 아래는 드레, 스프링 때문에 아래로 세게 떨어져도 별로 피해를 안, 안 가지기 때문입니다. 근데 드레인 파프닐에서 이거를 고른 이유는요. 여기, 여기 쪽에 정확히 맞아요. 그 다음에 여기 용, 용 쪽에 이걸 맞추면 좋고요. 근데 얘가 이렇게 하면 중심이 떨어질 수 있어서 여기 루프 드라이버로 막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여거에, 여거에, 여거를 좀 더 세지면 버스 확률이 많아가지고 이거를 포스에 딱 맞게 딱 하시면 거기다 이거는 그 드라이버를 공격하는 임팩트, 상대방의 임팩트 드라이버하고 잭 드라이버가 있기 때문에 드라이버를 공격해도 이걸로 방어할 수 있는 베이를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 건희님의 이제 강의.
저는 보라색 발키리를 선택한 이유는요.
아래까지 부스트 임팩트.
어, 부스트는 일단 속도가 빨라져서 이건 공격형 베이로 만들 거기 때문에 속도가 빨라지고 이것도 속도가 빨라지는 드라이버 중에 하나죠.
네. 근데 대신 스, 그 스태미너가 없어. 그러면 스피드 베이네요, 이거는.
저는 한방 공격을 원합니다.
그 스피드 한방 베이네요.
그리고 이것은 갓발키리지만 공격과 방어가 균형이 된 밸런스 베이,
갓발키리 그래비. 아, 오면 여기 맞고 바운드 어떻게 되니까 공격과 방어. 아, 네.
밸런스가 됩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이것도 공격형 베이인데 그 트리플로 이렇게 딱 맞춰집니다.
트리플 재기로.
이렇게 딱 이렇게 딱 맞춰집니다.
그러네요.
세 개 날로.
네.
그러면서 세 개의 날로 공격하면서 이렇게 딱 되면 다시 이렇게 딱 돌아가면서 그때 아래로 들어오면 잭 드라이버가 탁 방어해주는 거죠.
아, 그러면 이것도 밸런스네요.
그렇죠? 그리고 메탈볼 때문에 안정을 잡아주고 식스브이로 공격을 해주고 리부트로 마지막에 한 방을 먹여주는 거죠.
공격. 어, 아주 좋은 베이네요. 어, 여기까지 저희가 개조해봤고, 개조한 베이 여기 다 놔둬보죠.
네, 잠시만요.
제 개조 베이입니다.
제 개조베이입니다.
어, 여기까지 또 하겠습니다. 다 찍어주세요. 재밌게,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개조베이로 싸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따 베이 영상 시간에 봐요. 그럼 모두 빠빠!
빠빠!